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월 6일 수요일 TBC 굿모닝 뉴스입니다.
국민의힘은 대구 달서구 갑에 유형하 변호사를 단수공천하고 안동 예천과 구미을은 경선을 통해 최종 후보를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홍준표 시장이 신공항 SPC가 6월 출범할 것이라고 밝히고 동대구역의 박정희 전 대통령 기념사업 추진을 공식화했습니다.
경북도와 에어인천이 협약을 맺으며 신공항 항공물류 기업 유치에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
대가야 수도였던 고령군이 빠르면 이번 주 문화재청에 고도 지정을 신청할 예정입니다.
대구 경북은 내일까지 비나 눈이 내리겠습니다.
오늘도 큰 추위는 없겠고 낮 기온은 어제보다 높겠습니다. 자세한 날씨 김수진 캐스터가 전해드립니다.
오늘도 대구와 경북 지역은 비나 눈이 내리겠고요. 내일까지 더 이어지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경북 동해안과 북동산간에 최대 10mm, 대구와 경북 내륙에는 5mm 미만이 되겠고요. 내렸다 그치기를 반복하겠습니다. 또 높은 산간을 중심으로는 눈이 쌓이겠습니다. 오늘도 큰 추위는 없겠고요. 아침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이후 낮 기온은 어제보다 1에서 4도가량 오르겠는데요. 대구와 상주 11도, 구미 12도 예상됩니다. 대구와 경북 곳곳으로 강한 바람이 불겠습니다. 시설물 관리 잘해주셔야겠고요. 아침 기온은 안동과 울진 4도, 낮 최고 기온은 포항 8도 예상됩니다. 날씨였습니다.
국민의힘은 관심을 모은 대구 달서구 갑에 유형하 변호사를 단수공천하고 안동 예천과 구미을은 경선을 통해 최종 후보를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대구 북구갑과 동구갑은 국민들로부터 후보를 추천받아 정치 신인의 진입 장벽을 낮추는 국민추천 프로젝트가 적용됩니다. 먼저 현경아 기자의 보도입니다.
국민의힘 공관위가 대구 달서구갑에 박근혜 전 대통령 측근인 유영하 변호사를 단수 공천해 현역 홍석준 의원이 컷오프됐습니다. 공관위는 정무적인 판단과 후보자 간 점수 차이를 모두 고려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후보자 중에서 유영하 변호사가 점수가 가장 높았고요. 그리고 1등과 2등의 후보 간의 점수 차이도 저희들이 단수 의결을 할 만큼의 그런 유의미한 차이가 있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북구갑과 동구갑에는 국민들로부터 후보를 추천받는 국민추천 프로젝트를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8일부터 이틀간 온라인으로 접수를 받고 심사를 진행한 뒤 15일 최종 후보를 발표합니다. 현역 의원도 신청 가능하지만 국민추천 프로젝트가 새로운 인재를 기용할 목적으로 도입된 데다 신인에게 부담으로 작용하는 현역 프리미엄이 없어 사실상 전략공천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선거구 획정 지연으로 공천이 미뤄졌던 안동 예천에서는 김희승 전 서울시 행정 1부시장과 현역 김영동 의원이 경선을 치릅니다. 대통령실 출신 2명이 도전장을 내민 구미을은 강명구 전 대통령실 국정기획비서관과 현역 김영식 의원, 최우영 전 경북도 경제특별보좌관과 허성우 전 대통령실 국민제안비서관이 4자 경선을 치릅니다. TBC 현경아입니다.
대구 경북 지역 국민의힘 공천이 8분 능선을 넘으면서 본선 대진표도 속속 확정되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국민의힘 압승이 예상되지만 이변을 기대해 볼 만한 지역구도 있습니다. 권준범 기자가 총선 변수들을 짚어봤습니다.
대구 경북 25개 지역구 가운데 19곳에서 국민의힘 후보가 결정됐습니다. 현역이 살아남은 지역구는 13곳. 아직 후보가 정해지지 않은 곳에서 현역이 모두 탈락한다고 해도 교체율이 50%에 불과합니다. 지난 21대 총선 현역 교체율이 64%였던 점을 감안하면 현저히 낮은 수치입니다. 본선 대진표도 속속 확정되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국민의힘 후보가 압도적인 우위를 보일 가능성이 크지만 몇몇 지역구는 상황이 다릅니다. 대표적인 곳이 경산입니다. 무소속으로 5선 도전에 나선 최경환 전 경제부총리에 맞서 단수 공천된 조지현 전 대통령실 행정관이 얼마나 선전할지가 관심입니다. 포항북에서는 3선에 도전하는 김정재 의원과 더불어민주당 오중기 후보가 다시 맞붙습니다. 오 후보는 이 지역구에서만 벌써 세 번째 도전으로 지난 21대 총선에서 30%가 넘는 득표를 한 만큼 이번엔 다른 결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구미을에서는 국민의힘 경선이 진행 중인데 김현권 전 의원이 민주당 후보로 일찌감치 확정되면서 지난 2018년 지방선거에 이은 두 번째 기적을 노리고 있습니다. 이번 총선의 변수로 떠올랐던 개혁신당은 이준석 대표가 수도권에 출마하면서 김이 빠진 상태입니다. 대구의 3개 지역구에만 후보들이 예비 등록을 한 상태로 양당 대결 구도에서 당초 기대했던 삼지대 돌풍은 찻잔 속 태풍에 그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TBC 권준범입니다.
TK 신공항 사업을 대행할 특수목적법인 SPC 설립과 관련해 대구를 찾은 윤석열 대통령이 LH와 공항공사 참여를 지시했습니다. 홍준표 시장이 조만간 참여 기관과 기업이 확정돼 6월 SPC가 출범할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또 동대구역에 박정희 전 대통령 기념사업 추진을 공식화했는데 이 소식 서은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4월 특별법 제정으로 사업 추진의 9부 능선을 넘은 TK 신공항 건설. 사업을 대행할 특수목적법인 SPC 구성이 마지막 퍼즐로 남았는데 올 상반기 출범이 예상됩니다.
홍준표 시장은 기자간담회를 열고 윤석열 대통령이 LH와 한국공항공사 참여를 국토부에 지시한 만큼 조만간 참여 기관과 기업이 확정될 것이라며 오는 6월 SPC가 출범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홍 시장은 삼성과 포스코 등 민간 기업 참여를 위해 특별법에서 규정한 대로 거액의 사업비를 투입해도 손해보지 않도록 정부가 보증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신공항특별법을 만들면서 국가보증사업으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문제가 지금 풀려나가고 있는 거예요. 정부가 보증하니까 들어가서 해도 손해될 게 없다.
홍 시장은 민생 토론회에서 TK 신공항과 관련해 정부와 충분히 조율했다며 SPC 설립이 순조롭게 진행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또 광주 김대중 컨벤션 센터처럼 대구에서도 전직 대통령을 기념하는 사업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동대구역 광장을 박정희 광장으로 이름 붙이고 거기에 동상을 세우는 것에 대해 시의회와 논의할 것이라며 시민 성금이 아닌 대구시 예산으로 자체 추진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TBC 서원진입니다.
경상북도가 도내 14개 대학 학생들을 대상으로 1,000원의 아침밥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대학생이 1,000원을 내면 정부가 2,000원, 도와 시군이 1,000원, 나머지는 대학이 추가 부담합니다. 경북도는 참여 대학의 부담을 줄이고 학생들에게 양질의 식단을 제공하면서 경북 쌀 사용 의무화로 도내 쌀 소비 촉진과 농가 소득 증대에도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대구시 교육청은 금품 수수 등 부패 행위를 없애기 위해 오는 31일까지 공사 현장 부패 집중 신고 기간을 운영합니다. 주요 신고 대상은 공사 감독 과정에서 금품이나 편의 제공을 요구하거나 부당한 업무를 지시하는 행위 등입니다. 부패 행위 신고는 대구시 교육청 누리집을 통한 온라인 신고와 전화 또는 우편으로 가능합니다. 22대 총선을 앞두고 중소기업중앙회 대구본부가 어제 더불어민주당 대구시당을 찾아 중소기업계 정책과제를 전달했습니다. 중소기업계는 중기협동조합 활성화와 판로 확대 지원, 소기업 소상공인 보호를 비롯한 5대 분야 290개 정책과제를 전달하고 공약에 반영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중소기업중앙회는 국민의힘 시도당에도 정책과제를 전달할 예정입니다.
경상북도와 국내 화물 전문 항공사 에어인천이 협약을 맺고 대구 경북 신공항 항공물류 활성화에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여기다 외국계 화주터미널 운용사와 스마트 물류단지 조성이 추진되며 항공물류기업 유치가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 이혁동 기자입니다.
에어인천은 국내 화물기 전용 항공사로 중국과 동남아시아 등의 노선을 운항하며 연간 3만 9천 톤의 화물을 운송하고 있습니다. 경북도와 에어인천 최대 주주인 소시어스 펀드가 대구 경북 신공항 항공물류 활성화를 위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에어인천과 소시어스 펀드는 앞으로 신공항 화물터미널에 입주하고 연간 30만 톤 이상 처리할 수 있는 항공기 5대를 투입해 화물터미널 활성화에 나설 계획입니다.
저희가 2030년 개항에 맞춰서 767 한 50톤 정도의 물량을 실는 항공기 5대를 대구 경북 신공항에 취항시킬 계획이고, 그 정도 항공기면 연간 한 30만 톤의 물동량을 처리할 수 있는 수준으로서.
에어인천이 신공항 화물터미널에 입주하면 안정적인 항공 물동량 확보와 중장거리 노선 개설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경북도는 또 국내 유일의 외국계 상용 화주터미널 운영사와 조만간 신공항 입주와 스마트 물류단지 조성 협약 등을 체결하고 항공물류 활성화에 나설 계획입니다.
그래서 물류 기업들과 물류 항공이 함께 어울려서 만들 수 있는 물류 산업단지 또 만들고 해서 물류공항으로서 확실히 역할을 하는 그런 기초가 되리라 생각합니다.
이와 함께 브라질 엠브레어사와 항공정비 MRO센터 인력 양성을 추진하고 국내외 항공사, 항공물류기업을 상대로 물밑 접촉을 진행하며 신공항 개항에 맞춰 경북도가 항공물류기업 유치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TBC 이혁동입니다.
대가야 수도였던 고령군이 빠르면 이번 주 문화재청에 고도 지정을 신청합니다. 현재 신라와 백제의 수도 4곳이 고도로 지정돼 있는데 고령이 새롭게 지정되면 대규모 재정 지원을 통해 발전의 계기를 맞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박철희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인구 3만의 소도시 고령군. 지금도 고대 왕국의 흔적이 선연합니다. 단일 고분군으로 국내 최대인 유네스코 세계유산 지산동 고분군과 대가야 궁성지, 그리고 이를 방어하는 주산성이 자리했고 풀림 모양 금관과 금동관, 고리자루 큰 칼, 원통형 그릇 받침 같은 독특한 유물도 잇따라 나왔습니다. 서기 1세기에서 6세기까지 존속하며 한반도 남부를 호령한 대가야. 고령군은 도읍이 자리했던 대가야 연조리와 지산리, 쾌빈리, 고아리의 411만 제곱미터를 고도로 지정해달라고 빠르면 이번 주 안에 문화재청에 공식 신청할 예정입니다. 지난해 주민 설명회를 열어 여론을 수렴했고 대가야 고도 지정 타당성 조사도 완료했습니다.
경기 침체가 심하고 인구 소멸이 심한 편입니다. 그래서 우리 고도를 지정해서 우리 그런 부분을 조금 해소하고자 신청을 하고자 합니다.
현재 고도로 이름을 올린 곳은 신라와 백제의 수도였던 경주와 공주, 부여, 익산 등 모두 4곳. 이들 지역만을 대상으로 한 고도보존 특별법이 2005년 시행되면서 한꺼번에 지정된 겁니다.
하지만 재작년 시행령 개정으로 대상이 특정 시기 수도나 임시수도, 정치문화 중심지로 확대되면서 다른 지역의 지정도 가능해졌습니다. 당초 아라가야의 수도 함안군과 후백제 수도 전주시, 그리고 13세기 몽골에 항전했던 삼별초의 임시궁성이 세워진 진도군도 고도 지정을 추진해왔는데 발빠르게 대응한 고령군이 첫 발을 디디는 셈입니다. 향후 문화재청 중앙심의위원회의 심의를 거쳐야 하는데 지산동 고분군이 세계유산으로 등재된 데다 가야의 맹주라는 역사적 무게감도 있는 만큼 지정을 위한 분위기와 명분은 충분합니다. 고도로 지정되면 역사문화 환경지구에서 한옥을 신증축할 때 최대 1억 5천만 원까지 지원받는 등 주거환경과 가로경관 개선에 국비가 투입되고 지자체 역사문화환경정비사업비의 70%까지 국비 지원이 가능합니다. 2015년부터 5년간 기존 4개 고도의 고도보존 육성사업비로 국비 3,800억 원이 투입되기도 했습니다. 고령 도심이 경주 황리단길 같은 모습으로 탈바꿈하는 것도 불가능하지 않다는 게 고령군의 판단입니다.
저희들은 대구 인근에 있어서 청년들이 많이 유입할 수 있는 그런 사업으로 추진을 해서 우리 지산동 고분군과 함께 연계해서 관광객을 유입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 신라백제의 옛 도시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가야 대표 지역이라는 상징성도 얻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TBC 박철희입니다.
울진군이 새 폐기물 처리시설 부지를 찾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울진군은 지난해 세 차례 생활 쓰레기를 처리하는 폐기물 처리시설 후보지를 공모했지만 악취 등을 이유로 한 곳도 응모에 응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따라 울진군은 2025년까지 북면에 있는 나곡 쓰레기 매립장을 사용하기로 하고 2026년까지 후보지를 선정해 2022년부터 가동할 예정입니다. LH 대구경북본부는 경산대임 공공주택지구 주상복합용지 두 필지를 공급합니다. 공급 대상은 주택건설업을 등록한 실수요자로 경쟁 입찰 방식을 통해 5년 무이자의 18개월 거치 기간이 적용됩니다. 다음 달 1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 LH 청약플러스 홈페이지나 앱을 통해 신청할 수 있고 낙찰자 발표는 같은 날 오후 5시 30분 이후입니다.
오늘도 대구와 경북 지역은 비나 눈이 내리겠고요. 내일까지 더 이어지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경북 동해안과 북동산간에 최대 10mm, 대구와 경북 내륙에는 5mm 미만이 되겠고요. 내렸다 그치기를 반복하겠습니다. 또 높은 산간을 중심으로는 눈이 쌓이겠습니다. 오늘도 큰 추위는 없겠고요. 아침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이후 낮 기온은 어제보다 1에서 4도가량 오르겠는데요. 대구와 상주 11도, 구미 12도 예상됩니다.
전국 하늘 대체로 흐린 가운데 대기질은 깨끗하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서울과 대전 11도 예상됩니다. 자세한 우리 지역별 날씨입니다. 서부 지역 아침 최저 기온은 구미와 칠곡 6도 보이고 있고요. 중부 지역 낮 최고 기온은 안동 10도, 의성 11도로 어제보다 높겠습니다. 대구와 경북 곳곳으로 바람이 강하게 불겠는데요. 시설물 관리 잘해주셔야겠습니다. 내일까지 비가 오겠고요. 금요일부터 맑은 하늘 드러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네, 이상으로 TBC 굿모닝 뉴스를 마칩니다.
출근길 나오실 때 우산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